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에는 블랙핑크의 뮤직비디오가 유튜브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육 일 기준으로 휘파람 뮤비가 조회수 사억 뷰를 넘기면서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휘파람 정말 유명하죠. 블랙핑크의 데뷔곡으로 유명한데요. 휘파람 공개 이후에 음원 사이트의 실시간, 주간, 일간 차트에서 모두 perfect all kill을 달성했고요. 십육 일 연속 정상 행진을 펼쳤습니다. 이 노래 정말 좋아요. 휘파람, 아, 휘파람, 바람, 바람. 여러분 실제로 들어보시면 굉장히 좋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이와 더불어 이천십육 년 데뷔곡인 붐바야 뮤비 역시 올해 육억 뷰를 와, 돌파를 했습니다. 와, 이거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이게 막 오빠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외치는 게 있어요. 그때 제가 바로 입덕을 했습니다. 네, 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오빠 이러는데 제가 진짜 그때 계속 돌려 들었던 기억이 좀 나고요. 이거 있잖아요. 이 좋아 이 분위기가 좋아 좋아 지금 네가 좋아. 졸리네요. 어쨌든 이뿐만이 아닙니다. 블랙핑크 노래 대부분이 히트를 치면서 Kill This Love는 뚜루뚜루보다 오십일 일 더 빠르게 뮤비 공개 후에 백십일 일 만에 오억, 오억 뷰를 돌파하면서 K-POP 그룹 최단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야, 역시 블랙핑크 대단합니다. 이 곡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죠. 중국에서 표절할 만큼 너무나 유명한 곡이죠. 뚜루뚜루 뮤직비디오는 이십칠 일 기준으로 팔 점 구억 뷰로 K-POP 그룹 최초로 구억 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금방 구억 뷰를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로써 블랙핑크가 독보적인 걸그룹으로 자리매김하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블랙핑크의 음악을 기대하겠습니다. 정말 블랙핑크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블랙핑크 노래 들어보시면 굉장히 특이하다는 걸 좀 알 수 있을 거고요. 예, 정말 하나하나 들어보시면 버릴 노래 하나도 없이 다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